2024년 11월 16일입니다. 지금 바깥엔 비가 오고 있죠. 늦가을비? 이렇게 해야 되나요? 요 비가 내리고 나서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은 영하 1도 이렇게까지 내려간다고 하는데 갑작스럽게 떨어지는 기온에 몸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어제는 이천에서 잠깐 있다가 있었는데 그 강원도 춘천 쪽에 있는 공중파의 기자분이 양광준 중령 사건 관련해 갖고 여러 이런저런 걸 물어봐서 어제 여러 얘기를 해줬는데 핵심적으로는 이제 피해자 쪽이 철저히 통제되고 있다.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가해자는 여러 얘기를 떠버리는데 피해자는 사실 돌아가신 분도 그렇고 돌아가신 분 들어보니까 돌아가신 분이 그 홀어머니밖에 안 계시다 그러대요. 다시 생각해 보면은 공무원이고 비정규직 계약직의 33살 된 여성, 그렇다고 봤을 때 사실 양광준 같은 애들이 쉽게 농락을 할 수 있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죠. 보통 이제 우리가 일반 회사라든가 이런 데에서도 정규직 이런 애들이나 정규직 간부 이런 애들이 비정규직 알바 이런 사람들을 함부로 대하거나 성적으로 공격하는 이런 예는 많이. 근데 그게 이렇게 포장이 되죠. 무슨 포장이냐면 상간녀로 포장이 되죠. 사귄 걸로. 그래서 계속 저는 그런 부분이 의심스럽다는 겁니다. 경찰에서는 일정 정도 수사를 했다. 어느 정도. 그것도 웃겨요. 어느 정도 수사를 했다는 게 얼마를 얘기하는 겁니까? 그게 참 저도 그 소리 듣고 <laughs> 코웃음밖에 안 나오는데, 그러니까 이 새끼들이 제대로 한 건지 안 한 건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둘 사이의 관계를 있는 그대로 그렇게 얘기를 하면 모르겠지만은 그냥 소위 말하는 바람핀 남자 이런 거잖아요. 쉽게 말하면. 그런 개념이고 그런 개념의 상간녀의 개념으로 접근을 하게 되면 피해자를 일방적으로 매도할 수 있다. 그게 아니라 남자는 유부남이지만 그래도 그과의 과장 정도, 중령이면 과장 정도 되죠. 그러니까 그 비정규직 계약직 근무원의 생사여탈, 여기서 말하는 거는 재계약 여부라든가 정규직 여부라든가 이런 것들이라든가 아니면 다른 어떤 데 갈 때 좋은 추천서라든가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여자분이 그냥 잠깐 사귀어주는 걸로 아니면 뭐 그렇게 뭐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이게 사실 꼭 그렇게 볼 수는 없지만은 사실 이게 피할 수 없으면은 이게 물론 처음에는 거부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이 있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건 이런 관계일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일도양단으로 쫙 잘라갖고 야, 둘이 사귄 거 맞잖아 라고 얘기하면은 피해자는 이미 죽었기 때문에 항변권이 없어요. 사실은 그게 아니라 뭐 이러이러하게 이렇게 됐습니다라고 얘기를 못 하잖아요. 이거 뭐 솔직히 사귀었으면 사귀었다. 뭐 아니 뭐 여러 가지. 근데 그걸 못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경찰 애들이나 수사기관 애들이 그렇게 딱 얘기하는 것은 그건 매우 부적절하고 그건 못된 짓이다. 도라이 짓이다. 라는 그 피해자 감수성이 전혀 없는 짓이다 라고 하는 거고, 소위 말하는 이 양광준이와 양광준이 변호사의 전략에 넘어가는 것이다. 뭐 이렇게 어쨌든 저는 뭐 그런 얘기를 했고, 어제는 그 기자하고도 얘기를 할 때 왜 꼭 주차장에서 죽였다고 생각을 하느냐. 주차장에 죽였다고는 어떤 증거도 없다. 말하자면 예를 들면 실제로 주차장에 양광준과 그 돌아가신 분이 같이 타서 양광준이 내리고 피해자는 안 내리는 그런 CCTV가 있다고 하면은 난 오케이 인정. 근데 그것도 없이 그냥, 근데 그게 없을 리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아니 그 사이버 작전사령부라고는 보안시설에 그리고 크지도 않은데. 그러면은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그걸 보고 수사했다 그러면 인정. 근데 그것도 없는 상태에서 차라리 저는 그게 아니라 사실은 사이버 작전사령부 주차장이 아니라 사이버 작전사령부의 안 건물 내에서 소위 말하자면은 이렇게 될 수도 있다. 양광준이가 그 군무원을 강간하려다가 실패해서 죽였거나 아니면 거기서 뭐 총기로 죽였거나 칼로 죽였거나 아니면 목을 졸라 죽였거나 뭘 해도 어떻게든 죽였다. 그 다음에 이제 불거지니까 이제 뭐 그 건물 안에서 죽였으면은 그 관리 책임 문제가 있죠. 왜냐하면 그 국가보안시설 내부에서 그런 일이 벌어졌다. 그러니까 그럼 바깥에서 할 수도 없는 거죠. 왜냐하면 바깥으로 했으면 시체를 싣고 나가야 되니까. 그럼 그것도 위병들이 문제가 되죠. 그러니까 가장 좋은 게 주차장에서, 그리고 주차장에서 놔뒀다가 몰래 토막냈다. 왜 토막을 냈느냐? 이 새끼가 이게 안에서 흉기로 죽이거나 총기로 죽이거나 뭘 해서 강간하려다가 실패해서 죽인 다음에 그 다음에 그 상처를 없애려면 당연히 토막을 내는 거죠. 토막을 내게 되면 만약에 총을 여기 맞았는데 여기 이런 데 맞았다면 여기를 잘라갖고 그걸 없애버리면 이게 진짜 어떻게 죽였는지 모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토막을 낸 이유도 유기의 편리성보다는 범행을 어떻게 했는가를 은폐하기 위해서. 그러면은 아니 뭐 어차피 죽이는 거 어차피 이렇게 죽이나 저렇게 죽이나 다 똑같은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겠지만은 양광준이 입장에서야 이렇게 죽이나 저렇게 죽이나 똑같겠죠. 그죠? 그런데 그 사령부 작전 사령부의 사령관이라든가 걔의 상관의 입장에서 어? 이거 죽였네? 야 그럼 씨발 너 이 새끼야, 어? 나 너 관련 없어. 어? 그러니까 지금 너 역시 그 헌병이 잡아가게 그것보다 차라리 그럼 나가서 자수를 해라. 자수는 못하겠다. 뭐 이렇게 얘기되고, 아니면 그러면은 저기 바깥에서 죽여서 이렇게 한 걸 해라. 어차피 죽이면 죽인 거고. 그 자수를 뭐 자수하든 말든 이제 그럼 차라리 자수를 하려고, 자수는 못하겠다. 자수는 뭐 여러 가지. 그러면 이제 말하자면 어쨌든 너는 여기서 죽인 게 아니야. 그러니까 데리고 나가서 뭘 하든. 그래서 바깥으로 나가서 거기서 어디로 갔다 이제 유기를 하고, 그런 과정에서 예를 들면 뭔가 이 상당히 문제가 생겼다. 그러니까 완벽하게 뭔가 이 범행을 은폐하려고 했지만은 실제로는 그걸 해낸 놈들이 좀 어설프기도 했고, 그러는 과정에서 바로 이 양광준이의 지문이 나오면서 뭐 이렇게 그렇게 혹시 그런 일종의 시나리오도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것이 그 저의 생각이고, 그래서 이제 그 기자한테도 그런 얘기를 했고, 제가 뭐 엊그제도 계속 그런 얘기를 하는 것은, 일단 전제는 주차장에서 죽였다는 걸 확정할 수 있는 증거가 있느냐, 걔의 진술 말고. 그게 없다고 하면 어차피 차도 다 세차를 했다고 하니까 그건 확정할 수가 없다. 도망낸 것도 공사장 증거도 확정할 수가 없어. 다만 거기로 이동한 첫 번째 이동한 것에 공간 인부가 봤다. 진술이 있었다. 거기까지 간 건 맞지. 예를 들면. 그러니까 이거를 어디까지가 실제 얘 말이 맞고 아니면 틀리고 이런 것에 대해서 정확히 수사를 해야 된다. 아까 말씀드린 동기 부분도 그렇고 여러 가지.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여러 가지 상황에서 이 경찰 애들이 너무 빠르게 너무 후다다닥 처리하는 느낌이다. 그런 말씀을 드리고, 이런 말씀을 어제 그 기자하고도 얘기를 나눴죠. 이게 참 그 안에서 무엇인가 벌어졌고 그게 작전사령부 아닌지 주차장인지 모르겠어요. 그건 확실히 수사를 통해 밝혀져야 될 거고, 그리고 그 안에 본인만 알고 있었는지 아니면 다른 간부들이 혹시 알아차렸는데 은폐하려고 한 거 아닌가. 그럼 이렇게 얘기를 하겠죠. 은폐하려고 했으면은 완전 범죄를 이렇게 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데 문제는 완전 범죄라는 게 쉽지 않다. 왜냐, 어차피 시체는 사람이 실종됐고 시체가 있어야 되는 거고 분명히 그 부대 안으로 들어왔으니까 그걸 바꿀 수는 없다. 그럼 수사가 진행될 거고, 그럼 당연히 작전사령부 안에도 뭐 수사가 진행될 거고, 그 과정에서 부대 안에 들어갔는데 나오질 않았으면 거길 다 뒤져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뭐 그게 안 발견될 수도 없지만은 사실 그렇게 그럼 당연히 그 과정에서 뭐 누가 사귄 거 그러면 당연히 드러날 수밖에 없는 상황. 그런 상황이라서 아마도 물론 이제 그 위에 상관들이 알았다고 하면 자수를 권유했겠죠. 설마 그걸 은폐하려고 했겠어. 그런데 본인은 자수를 못하겠다고 해서 그냥 튕겨져 나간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순전히 저의 뇌피셜입니다. 어쨌든 조금 더 수사가 더 진행되면서 좀 살펴보도록 하고요. 더 웃긴 거는 종이로 만들어 갖고 무슨 뭐 이 번호판을 위조해서 생각해 보십시오.
종이로 위조한다고 해서 우리나라의 그 와스 시스템, 그러니까 그 차량 추적 시스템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아니 어차피 CCTV가 사회부 작전사령부의 정문 나가면서부터 다 찍히고 차량 다 찍히는데 번호판을 바꾼다고 해서 그게 그래서 양광준이가 저는 무슨 생각을 했는지 모르겠어요. 그 종이라는 게 뭐냐. 그러니까 조금 이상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다른 용도가 있다. 사실은. 다른 의미를 가진다 라고 보는 게 맞습니다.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는 피해자 가족들에 대한 인터뷰가 차단되어 있는 상태 같아요. 그래서 혹시 피해자 가족 그 어머니나 억울하신 게 있고 아니면 뭔가 할 말 있으면은 언론에 나와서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혹시라도 다른 어떤 이유가 있을 수 있다고 하면 뭐 아닐 수도 있지만요. 예, 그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자, 오늘 야탐역에 살인예고를 한 20대 그놈이 구속영장이 기각이 됐어요. 사실 이런 거 가지고 구속하기가 사실은 거의 구속은 안 됩니다. 왜냐하면 지난 9월 18일 온라인 커뮤니티에 야탐역 월요일 30명을 찌르고 죽는다라고 올린 다음에, 근데 문제는 이놈은 다른 사람들과 달리 그 해당 사이트 운영 관리자로 사이트 홍보를 위해서 참 별 희한한 새끼 맞죠. 그러니까 이게 반사회성 그런 것이 아니라 아예 그 사이트 홍보를 하려는 경제적 목적을 가지고 한 거예요. 그러면 이 사정에서 수많은 피해들, 경찰관 출동하고 여러 가지, 이걸 어떻게, 이걸 민사로 물어내게끔 하는 것이 맞지 않느냐. 공중협박죄를 만들든 아니면 이놈 같은 경우 그 소모되는 어떤 경비를 이놈한테 물어내게 하는, 이게 맞지 않느냐. 그러니까 구속영장이 기각된 것은 이런 거겠죠. 이놈은 공지적 목적으로 했기 때문에 다시 다른 어떤 반사회적인 어떤 범위하고 다르기 때문에 그건 이해할 것 같아요. 그런데 이런 협박범죄를 그냥 방치하는 것도 참 웃깁니다. 자, 이런 사건이 있어요. 410만 원, 지난 8월에 창원에 있는 자신의 거주지에서 30대 지인을 흉기로 살해한 놈이 있는데 이놈은 40대예요. 이놈 얘기가 자기가 피해자한테 410만 원을 빌려줬는데 그놈이 당장 갚기 어렵다고 하자 그냥 몸싸움을 하다가 주방에서 칼을 가져서 그냥 찔러 죽였어요. 근데 이놈은 살해의 의사는 없고 상해의 의사만 있었다고 그래요. 그게 무슨 말이지? 그러니까 근데 이놈이 왜 이게 문제가 되냐면 사실 이놈은 1998년에도 강도살인죄를 저지르고 15년 복역한 뒤에 출소를 한 거예요. 2013년도에. 그리고 11년 뒤에 다시 범행을 한 거죠. 이런 생각 가지시죠? 거봐, 한번 죽인 놈은 이 논리 회로 구조가 또 살인을 너그러운 거 아니야. 다른 이 살인이라는 걸 또 하나의 방법으로 생각하는 거 아니야. 근데 지금 이 상황이 조금 이해가 안 돼요. 잘 보세요. 그러니까 범인이 피해자한테 410만 원을 빌려줬대요. 근데 그 피해자가 뭐 갚기 어렵다, 당장은. 그러니까 당장 갚기 어렵다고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몸싸움이 일어났어요. 그런데 410만 원 갖고 사람을 죽이느냐? 근데 이놈은 그게 아니라 범인은 그게 아니라 사실은 칼로 이렇게 위협하다가 약간 그 상처만 입힐 생각에 죽일 생각은 없었다라고 하는데 실제로 이놈이 한 것은 갑자기 강한 힘으로 치명적인 부위를 찔렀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이놈은 이렇게 찌르면 죽는 걸 알고 있었죠. 그리고 이놈은 흉기를 세척하고 샤워도 하고 손톱 발톱 다 깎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형태, 이게 증거가 남지 않으려고. 그러니까 두 가지 있을 수 있겠죠. 사실 강도살인죄로 복역하고 나온 다음에 만기 출소한 다음에 10년을 살았는데 살다가 뭔가 자기가 풀리지 않는 일이 있을 때 살인도 하나의 대안으로 생각한 거 아니냐, 이런 것도 생각이 들지만 또 하나는 사실 이놈이 그 피해자한테 410만 원을 빌려줬다고 하는 것도 좀 신뢰할 수가 없어요. 그건 이놈의 그냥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놈의 말만 그냥 쟤한테 400만 원 빌려줬는데 410만 원을 제가 못 갚겠다고 해서, 사실 근데 그게 아니라 반대일 수도 있는 거예요. 뭐냐면 사실은 자기가 저 피해자한테 400만 원을 꿨는데 뭐 이게 갚으라고 하니까 못 갚겠다 왔다 갔다 하다가 찔러 죽였을 수도 있죠. 왜? 왜? 왜?
이게 만약에 내가 채물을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찔러 죽이면 강도살인이 되는 거예요. 잘 알죠? 제가 자기가 강도살인죄로 목욕을 했으니까. 그리고 증거도 다 없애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이게 참 모르겠어요. 진짜 이 빌려준 게 뭐 증거가 남았을 수도 있지만은, 그런데 그래서 사실 그 한번 살인을 저지른 자들이 다음에도 또 한 번 그 다음에도 저지를 수 있는 가능성이 높다. 왜냐면 살인이라는 것이 한번 사람을 죽이고 징역 15년 살고 나오니까 뭐 별거 아니더라. 이런 범죄에 대한 위하력이 별로 없다. 그러니까 살인을 하고 그것도 그냥 우발적으로 죽인 게 아니라 강도살인이에요. 그러니까 돈을 목적으로 살인한 거예요. 그럼 저런 놈들은 사실은 15년이 아니라 그 이상은 해서 아니면 뭔가 뼈저리게 느끼게 해야 되는데 그렇진 않으니까 그냥 뭐 또 15년 갔다 오지 뭐. 글쎄요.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참 이런 거는 살인을 한 놈이 또 살인의 길이 열려 있는 거죠. 그죠? 강간한 범들이 또 강간하는 것이랑 똑같죠. 그죠? 고등학교 교사놈이 여학생하고 뭔가 부적절 관계가 신고됐어요. 광주 지역의 고등학교 교사가. 근데 이게 부적절한 관계인 건지 아니면 가스라이팅인지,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는 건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고등학교 교사놈이 자기가 가르치는 여자 그 학생을 이렇게 뭐 사귄다 이렇게 뭐 해갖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뭐 이제 내용상으로는 사귄 것일 수도 있죠. 그렇지만 사실은 가스라이팅인 거죠. 이럴 수 있는 거죠. 근데 이거를 우리나라에서는 그 기획사 사장놈처럼 그 여학생이나 여자 청소년이 자기가 능동적으로 좋아했다고 하면은 그냥 없던 일이 되고, 그런데 그 능동적으로 좋아했다는 것이 실제로 가스라이팅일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이걸 이렇게 표현하는지 하면 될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여성 청소년 아이나 남자 청소년 아이나 아동 청소년을 적성적으로 접근하는 남자든 여자든, 남자든 여자 성인이든 이런 애들이 실제로 그게 성착취를 목적으로 한 건지, 근데 그게 맞겠죠. 근데 그게 말하죠. 우리는 아, 사랑일 수도 있지 않냐 라고 하는 잘못된 판례 때문에 이런 곤란을 겪고 있는 거예요. 아, 참 기가 막히는.
성폭력 재판 중에 또 악질 성범죄를 저지른 놈, 이 새끼는 진짜 때려 죽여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교제하던 여성을 6차례 성폭행하고 또 다른 피해자 또 폭행하고 성교제 중에 영상 찍고 때리고, 이런 놈들은 착취형 범죄거든요. 착취형 강간범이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이런 착취형 강간범에 대한 어떤 특별한 어떤 이 사법적 아니면 행정적 조치를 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놈들이 재판 받으면서 똑같이 하는 겁니다. 이게 개판인 거죠, 사실 말하면. 성범죄가 어느 놈의 새끼가, 어느 놈의 그 대법관 놈, 판사 놈 아니면 범죄 전문가라고 하는 놈들이 이따위로, 성범죄를 이따위로 다룬, 어디 보니까 이 스모킹 건이라고 하는 KBS의 프로그램을 비슷하게 흉내낸 무슨 프로그램이 있더라고요. 범죄 재현 프로그램이 장난도 아니고 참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는지 잘 모르겠어요. 어쨌든 제발 좀 범죄를 범죄로서 분석하고 범죄를 이렇게 장난처럼 취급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성범죄가 뭐 별거 아닌 것처럼 이렇게 반복되는 거 아닙니까? 여자 화장실에서 숨어 있다가 옆 칸에 있는 여성을 찍었던 그 놈이 20대 남자놈인데 그 피해자한테 잡혀왔어요. 그래서 그 여성이 진짜 잡아갖고 무릎도 꿇리고 막 그랬어요. 했는데 그 안에 있는 이 범인의 핸드폰에 안에 있는 내용을 보니까 가관이더라. 동영상이 300개가 넘고, 야, 그러니까 이놈은 한 번 이런 걸 찍고 하는 놈들은 상습범입니다. 이걸 도저히 통제가 안 돼요. 이런 놈들. 이게 옥천에 있는 한 식당에서, 식당 화장실에서. 자, 여러분, 그 사회공포증이라는 게 뭔지 아세요? 우리나라 성인 5명 중 1명이 타인한테 노출되는 사회적 상황을 두려워하는 사회불안장애, 사회공포증이라고 합니다.
낯선 사람과 대화하거나 여러 사람 앞에서 연설하는 것에 대한 불안감, 두려움으로 회피하는 질환이라고 하고요. 이거는 일상생활에서 창피를 당하거나 난처했던 상황이 있었던 기억이 결국은 불안과 두려움으로. 여러분도 그런, 저도 수상한 메일함에서 이제 그 사연 보내시는 분 중에 일부는 그런 분도 있고, 사회공포증인 분도 있고, 어렸을 때 창피를 당한, 모욕을 당한 경우에 이런 사회공포증이 심합니다. 여성이 남성보다 더 심하고, 30대 여성이 제일 심하고, 뭐 20대 여성이나 20대 남성도 그 뒤를 따르고 있습니다. 과도한 어떤 불안, 이런 불안장애 같은 겁니다. 글쎄요. 세상이 더 초연결 사회가 되면서 다른 사람 앞에 나가서 무엇인가를 하고 싶지만 모욕당할까봐, 쪽당할까봐, 쉽게 말하면 그런 것 때문에 다양한 어떤 사회성 교육이라든가 사회성 환경으로 그런 것을 극복해야 되는데 그게 참 어려워요. 어쨌든 사회 공포증이라는 것도 있다. 이게 범죄는 아닌데, 이렇게 지금 얘기하려고 게 대한체육회장 이기흥이라고 하는 이 사람은 좀 문제가 많은 것 같은데 모르겠어요. 근데 이제 조금 엽기적이라고 해야 되나? 올림픽 메달권에 있는 36명한테 살모사, 뱀탕을 보양식으로 줬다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그 섭취하거나 식용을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렇죠? 뱀은 식용이 금지돼 있어요. 그러니까, 근데 이제 메달을 딸 <laughs> 36명한테 보양식 뱀탕 900팩, 뱀술 3병 뭐 이런 걸. 그래서 식용이 금지된 구렁이, 까치 살모사 등. 그러니까 경기도 한 건강원에서 납품 받아서, 그리고 이걸 먹은 사람들한테 보안 서약서, 입 다물 비밀 유지 서약서까지 받고. 옛날에 그 농구선수 허재가 그렇게 뱀탕을 많이 먹었다고 하는데, 글쎄요. 혐오식품이고 굳이 이걸 먹여서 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일반적인 어떤 그런 훈련, 열심히 훈련하고 그게 낫지 않나요? 이 이기흥이라는 사람, 옛날에 그 체육계도 옛날 꼰대들이 이렇게 많은 거예요. 네, 참. 우리나라가 이렇게 좀 더 발전하고 더 나은 어떤 사회가 되는데 걸림돌인 사람들이 꽤 있죠. 글쎄요, 이 사람도 참 어떻게 보면 되게 답답한데. <laughs> 길거리에서 남자친구 자신을 무시한다고 흉기로 남자친구를 살해했어요. 근데 그게 여자가 남자를 살해한 거예요. 희한하죠? 가슴을 흉기로 찔러갖고. 근데 문제는 이 여자는 사실 10년 전에도 유사한 살인을 저질렀어요. 그때 5년밖에 안 받았어요. 왜냐? 그게 이상하죠. 그죠? 그러니까 자신을 의심한다, 무시한다라고 생각해서 남자친구를 살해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살인이라는 것도 한 번 이렇게 하면 제대로 처벌받거나 제대로 치료되지 않으면 똑같이 반복되는 거예요. 아, 참. 이렇게 살인이 쉽고 쉬워서야 그렇지 않겠습니까? 살인이 이렇게 쉬우면 안 되지 않아요? 아, 참 이런 일도 있습니다. <laughs>